아이템 자, 1, 2등 쟤네들 맞춰라. 쟤네들 1, 2등 무조건 보내주고, 우리 코리아분들 쟤네들만 공격해. 일본어 쟤네들 두 명만. 쟤네들 1, 2등 보내주고 무조건 공격해, 쟤네들. 1, 2등 쟤네들 무조건 보내줘라. 우리 뒤로 쳐져, 우리. 뒤로 쳐져. 우리끼리는 공격하지 말고, 우리끼리는 공격하지 말고, 쟤 무조건 1등 보내. 그러고 공격해. 자, 1, 2등 무조건 보내줘, 쟤. 쟤 공격 간다. 3, 2, 1. 싸가게 빠세! 이 찌링 같은 초딩. 자, 이제 막자 주시고요. 아, 날려주시고요. 미사일로. 자, 그런데 아이템 먹고, 3, 2, 1. 빠야, 이 새끼야! 쌍미사일! 자, 좋았어. 야, 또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고. 자, 천천히 아이템 먹고. 오케이. 3, 2, 1. 야메테! 꽥! 사커키? 자, 야, 뒤로 쳐줘! 배짜 뒤로 쳐줘! 뒤로 와, 뒤로. 일본인들 무조건 1, 2등 보내, 1, 2등. 일본인들 1, 2등 무조건 보내고, 공격해, 무조건. 갑니다. 아, 미친, 무시. 야메테! 꽥! 다시 물파리! 꽥! <laughs> 막, 잘생겨, 일로와봐. 초딩 같은 놈아, 지링 같은. 자, 두 마리 다 갖출게요. 3, 2, 1. 야메테? 꽥! 가죽이. 자, 잡았고요. 자, 마지막 한 바퀴 더 남았습니다. 자, 미사일로 일단 3, 2, 1. 미사일! 꽥! 잘했어, 잡았지. 야, 쟤네들 무조건, 뒤로 쳐져, 뒤로 쳐져, 뒤로 쳐져. 뒤로 쳐지고, 무조건. 무조건 뒤로 쳐져. 3, 2, 1. 가두기! 꽥! 잡았고요. 3, 2, 1. 가두기! 뽕! 또 미사일! 뽕! <laughs> 아, 존나 미치겠다, 진짜. 야, 존나 웃기다, 이거 진짜. 잠시만요. 야, 미치겠다, 씨. 물폭탄! 꽥! 가두기! 야, 우리 팀 중에서 1등 해야 돼. 저, 좋아. 너도 또! 아! 까비. 보내주고, 보내주고. 야, 왜 아이템 안. 아, 야, 우리 팀. <laughs> 미치겠다, 씨.
팀킬 했어. 아, sorry, sorry, sorry. 미안해, 미안해. 아, 팀킬 했어. 아, 미안해, 우리 팀. 사랑해. I love you. 야, 우리 팀 사랑해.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어차피 일본인데 어차피 눈치 못 채. 눈치 못 채. 자, 코리아 분들! 우리 꼬추세계 형님들 준비해주세요, 바로. 일단 이번에는 제가 1등을 먹고, 자, 좋은 생각 났습니다. 이번에는 택환이가 1등하고, 이 새끼 한국인이다, 와. 이 새끼 한국인인 것 같은데? 지금 키키키 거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건 아닐 거야. 어. 진짜? 진짜야? 아, 일본인도 키키한데? 아, 일본인도 키키키한데. 미사일 꽥! 자, 날리고요. 좋습니다. 미사일 꽥! 날리고. 미사일 꽥! <laughs> 야, 뒤로 쳐줘, 뒤로 쳐줘. 배자 쳐지고, 뒤로. 자, 뒤로 쳐지고. 3, 2, 1. 물폭탄 정확한 백! 샥! 봤습니까? 형님들 봤습니까? 물폭탄 제대로 잡았고요. 이게 바로 택환스러운 물폭탄. 자, 쟤네들 무조건 1, 2등 보내. 1, 2등 보내고 무조건 보낼게. 자, 일단은 마지막에 택환이가 1등 할게, 그리고. 중앙 피해라! 꽥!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일본 사람 두 마리 다 잡았고요. 오케이. 여보세요? 어. 니 생각. 누군데? 미사일 꽥! 잡았고요. 오케이. 이게. 알았어. 물폭탄 꽥! 잡았고요. 오케이. 누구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아, 알았어. 그래. 대정령 방송 보지마. 걔 재미없어. 야, 네 친구가 재밌냐? 내가 재밌냐? 어. 아, 그래. 그래, 대정령 방송이 재밌어. 내 방송이 재밌어. 빨리 그거만 말해. 너 철구냐? <laughs> 왜 철구님 따라해? 왜? 예. 알고 있어. 아, 고마워. 어, 내 신이지. 미사 1새끼야, 죽어. 아! 야, 1등 했어. 1등 내가 했나? 알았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알겠어, 일단. 아. 알았어. 술 맛있게 먹어. 알았어. 수고해. 대전형, 대전형. 대전형이에요. 아, 대전형 이 새끼 갑자기 전화 와갖고. 야, 어떻게 하지? 아, 그냥 내 1등 시켜줘, 그냥. 내가 그냥 쭉 갈게. 우리 팀 알아서 해줘. 나 그냥 1등 할게, 이제. 마지막 하자. 내가 1등하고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이제. 짱깨 멸망. 아, 일본 멸망. 마지막 가겠습니다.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좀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멸망 갈게. 그냥 택환이가 1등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가자. 마지막 일본 멸망 갈게요, 마지막. 아, 나 근데 풍선이 있어. 풍선이 있어. 자, 마지막 멸망 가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 미사일 날려주시고요. 또 미사일, 생겨. 꽥! 쉴드 있고요. 쉴드 쳤어. 자, 일단, 자, 일본 원숭이 신키들 바나나 3, 2, 1. 아이템 뒤에 바나나 두 개 먹어라, 이 새끼야. 아무도 안 먹는다. 자, 바나나 <laughs> 밟았어요. 일본 원숭이 신키 바나나 밟았습니다. 자, 내 1등 할게. 야, 내 공개하지 마. 내 공개하지 마. 나 1등 할게. 오케이, 밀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밀어줘서 고마워. 자, 일단 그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코리아분들 다 부른 다음에, 일본 한 명 멸망시키겠습니다. 자, 바나나 깔았고요. 바나나 아무나 밟아라, 새끼야. 일본 원숭이 신키야! 바나나 밟아. 좋았어.
일단 내가 1등 해야겠다. 그냥 무조건 1등 하는 게 낫겠다. 자, 근데 일본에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없어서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네, 일본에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게임 할 사람이 없어. 어떻게 된 게. 자, 아이템 목 쉴드, 아이템 먹고 뒤에 바나나 2개. 이러면 100% 뒤에서 3, 2, 1. 일본 원숭이 신키가 이제 바나나를 냠냠냠, 맛있다. 엄마 맛있다. 아니, 코리아가 먹었다, 씨. 자, 일본 원숭이 신키 바나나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여기서도 인코스 바나나 나오면 이제 일본 원숭이 신키가 바나나를 밟습니다. 일단 제가 1등으로 마무리. 자, 내가 1등 해야 돼. 오케이. 자, 일단 제가 1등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코리아 분들 해갖고 마지막 맵만 가겠습니다. 일단 추천 한 번씩 와드리고요. 마지막 맵만 갈게요. 아, 너무 이게 사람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다, 진짜. 계속 했던 것만 하니까 재미없어. 자, 마지막 맵만 갈게요.